안녕하세요, 야구로그입니다. 롯데 야구에 대해서 이런저런 내용을 다루는 걸 목표로 하는 제 채널이 어느덧 구독자 이천오백 명을 넘어섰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부족한데도 불구하고 많이 찾아주시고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오늘은 지난주 많은 롯데 팬들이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던 선수, 바로 서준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서준원은 이천십구 년 신인지명회의에서 모두가 아는 그 선수라는 소개를 받으면서 롯데 유니폼을 입었죠. 당시 롯데는 서준원에게 삼억 오천만 원의 계약금을 안겨줬는데 이 삼억 오천만 원의 계약금은 이천 년 이후 롯데 신인 계약금 공동 삼 위에 해당하는 큰 금액입니다. 팀의 기대치가 얼마나 높았는지를 알 수가 있는 부분이죠. 입단하자마자 바로 일 군에서 프로 생활을 시작했는데요. 불펜과 선발을 오고 가는 맹활약을 했어요. 그러고 나서 이천이십 년 시즌의 기대감은 절로 높아졌고요. 그리고 이런 기대만큼 이천이십 년 시즌 출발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이번 시즌 초반 롯데는 샘슨이 자가격리, 박세웅이 부진 이런 게 겹치면서 상당히 선발 로테이션이 삐걱거렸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서준원이 안정적으로 로테이션을 지키면서 실질적인 이선발 역할을 해줬습니다. 그런데 최근 서준원은 어, 좀처럼 시즌 초반 그런 모습을 전혀 보이지 못하고 감을 잡지 못하고 있는 중입니다. 최근 세 경기 연속 패배에 세 경기 연속 오 이닝도 버티지 못하고 조기 강판을 당했고, 이 세 경기에서 겨우 십 이닝을 던지는데 그쳤고 평균 자책점은 무려 십이 점 육공입니다. 이 정도라면 이 군으로 내려가서 뭐 한 달 이상 있다 올라와도 할 말이 없는 성적입니다. 최근의 부진에 대해서 이런저런 원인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 저는 한 세 가지의 가설을 세워봤습니다. 먼저 과다 이닝 소화입니다. 고교 때부터 최근 프로에서의 이 년간까지 어, 쉬지 못하고 좀 많은 공을 던졌기 때문에 체력적인 문제가 온 것이 아니냐, 이런 부분인데요. 사 년 평균으로 보자면 칠십삼 이닝 정도를 던졌습니다. 이 정도를 두고 과다 이닝 소화라고 보기는 좀 어렵다고 생각이 되는데, 고교 시절만 보더라도 고이 때 많이 던지고 고삼 때는 관리를 받았어요. 그리고 프로에서도 일 년 차에 구십칠 이닝을 던졌는데 올해는 육십사 점 이 이닝으로 그렇게 페이스가 빨리 올라왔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게다가 최근 십 일간의 휴식을 줄 정도로 팀에서는 서준원의 체력 관리를 철저하게 해주고 있기 때문인데요. 과다 이닝 부분은, 어, 패스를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그냥 운이 없다 이겁니다. 좀 어이가 없으실 수도 있는데요. 일단 표를 보시죠. 최근 이 년간 서준원의 선발로서의 성적 비교입니다. 경기당 이닝이 정말 소폭 상승한 반면 득점 지원은 일 점 사칠이나 상승을 했고 수비 무관 평균 자책점인 에프아이피는 오히려 상승을 했습니다. 게다가 바빕은 작년 삼 할 삼 푼 오 리에서 올해 삼 할 일 푼 이 리로 불운이랑은 전혀 상관없는 그런 기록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역시 이 불운이다, 운이 없다 이런 부분도 패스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예, 드디어 본론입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서준원의 구속 저하를 저는 뭐 이번 부진의 중요한 뭐 핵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표를 보시죠. 이천십구 년 서준원의 직구 평속은 백사십육 킬로미터였습니다. 그런데 올해 직구 평속이 백사십사 점 이 킬로미터로 무려 일 점 팔 킬로미터나 하락을 했습니다. 워낙에 서준원이 예리한 제구나 변화무쌍한 변화구로 타자를 요리하는 스타일이 아니라 구위로 타자를 윽박질러서 잡아내는 유형인 터라 이런 직구 구속의 하락은 치명적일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뿐만 아니라 이상한 것이 하나 더 있어요. 올해 팀에서는 유월 이십사일 일 군 말소를 시키면서 휴식을 줬거든요. 그리고 정확히 십 일 후인 칠월 사일 일 군에 복귀했는데 힘을 모아서 비축하고 오라는 팀의 의도와는 다르게 서준원은 쉬고 왔음에도 불구하고 쉬기 전보다 더 떨어진 구속을 보였어요. 휴식 전에는 백사십사 점 구 킬로미터, 휴식 후에는 백사십삼 점 사 킬로미터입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이렇게 구속의 하락이 되면서 치른 대가는 정말 비쌌습니다. 휴식 전 성적과 후 성적의 비교인데요. 경기당 이닝의 감소는 물론 피안타율이 거의 일 할 가까이 치솟았고 평균 자책점은 십 점대에 육박합니다. 전혀 같은 선수라고 볼 수 없을 정도의 기록의 편차입니다. 저는 구위형 투수인 서준원이 구속을 잃으면서 성적이 나빠졌다고 하는 세 번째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핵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직구 구속은 왜 떨어졌을까요? 저는 서준원의 체중 문제를 좀 거론하고 싶습니다. 고삼 때 프로필 몸무게가 구십 킬로그램인데 이천이십 년 시즌 공식 프로필 케이비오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프로필의 몸무게는 구십오 킬로그램입니다. 다음 사진을 보실까요? 신인 지명시 사진, 이천십구 년 사진, 그리고 이천이십 년 사진입니다. 예, 더 이상 부연 설명을 할 필요는 없겠죠. 사이드암 투수에게 체중 증가는 좋은 조짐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멀리 갈 필요도 없이 서준원의 경남고 선배 한현희가 가장 좋은 예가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의 부진에서 탈출하기 위해서는 서준원은 본인의 주무기인 빠른 직구를 하루빨리 되찾는 것이 중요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체중 관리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서준원의 최근 부진의 원인은 무엇인가요? 이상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